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입니다. 에, 오늘 저는 계속해서 룻기의 말씀을 보는데 이제 룻기의 말씀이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좀 인상 깊게 다시 주목하고 싶은 말씀들을 보면서 묵상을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먼저 룻기 일 장 육 절과 사 장 십삼 절을 같이 한번 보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룻기 일 장 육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그리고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룻기 전체를 보면서 특별히 또 어, 이전 아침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계산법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어떤 그 합리적인 생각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축복의 방법이 때로는 우리의 기대치와 우리의 방법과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어, 전체적인 룻기를 통해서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어, 나오미 가정이 어떻게 보면 큰 불행처럼 와닿는 어, 룻과 나오미 가정에 특별히 그 말론을 통해서 십 년 가까이 아이가 없고 그냥 또 남편은 또 죽게 되고 그래서 큰 불행처럼 어, 다가왔지만은 오늘 그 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서 아이를 갖게 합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자, 그토록 바랬던 자녀들이 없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겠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간섭하시면서 생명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기 전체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름이 나오면서 간섭하신 내용은 딱 두 번 나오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사 장 십삼 절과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일 장 육 절입니다.
아, 모압에 가서 모든 걸 남편을 자녀를 잃고 이제 빈 털터리가 된 이 그러한 나오미 가정에 이런 소식이 들립니다. 일 장 육 절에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담을 듣고, 하나님께서 이제 그의 약속의 자녀들 베들레헴에 함께 하셔서 축복을 주시고 양식을 주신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룻기 일 장 육 절과 사 장 십삼 절을 보면은 비록 하나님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타나지 않는 것처럼 룻기 전체에 보이지만은 가장 필요한 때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구원하고 계시는, 사실은 아주 긴밀히 함께 거니시면서 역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룻기 그 마지막 부분에 나오미의 참 행복한 모습을 봅니다. 아, 참, 어, 룻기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 그 나이든 그 할머니 나오미가 그녀의 품에 그리고 그 무릎에 그 손자를 안고 있고 그리고 행복해하는 모습, 얼마나 아, 감사한 모습입니까? 아, 생각만 해도 흐뭇한 모습입니다. 그 이것은 아주 대조적인 게 여러분, 아, 룻기 일 장 이십일 절에 그 나오미의 정말 쓰디쓴 비참한 모습이 잠깐 비춰지죠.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아, 부르느냐 아니라. 이렇게 나오는데, 그 텅 빈 그 자리에 지금 그 가슴에 가득 찬, 그 너무나 귀한 것으로 가득 찬 아, 그런 모습으로 룻기가 끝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운 그 변화된 모습으로 아, 룻기의 내용이 또 나오미의 가정이 이렇게 수확을, 결말을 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 현실적으로 이 나오미 가정에 이미 떠난 엘리멜렉이나 두 자녀가 돌아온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그녀에게 뭐 옛날에 가족들이 다 함께 모인 것도 아니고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볼 때 그러한 아픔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 사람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음 정말 일곱 아들보다도 나은 그 귀한 며느리가 룻이 옆에 있고, 그리고 기업을 물을 대를 이을 손자가 오벳이 그녀의 품속에, 그녀의 돌봄 속에 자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그 귀한 은혜가 이 룻기 전체에 흐르고 있고 또 우리에게 감동으로, 기쁨으로, 흐뭇함으로 와닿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는 오늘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도 이 나오미와 룻의 가정에 임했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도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을 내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룻기를 이제 거의 마쳐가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귀한 간섭하심과 채우시, 채워주시는 은혜를 보게 됩니다. 언뜻 나오미와 룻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떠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었고 텅 빈 쓰디쓴 마라 같은 그러한 상황도 보였지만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신실한 그의 백성들에게 채워주시고 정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그런 곡식의 수확처럼 그 가정에 놀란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도들이 어려움 속에서 조금 인내하고 조금 참아내면서 주의 신실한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면서 언젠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때에 가득 채워주실 그 수확의 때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해가는 귀한 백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